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제 사촌 언니, 노처녀 사촌 언니를 좀 보려고 하는데요. 왜 웃으시죠?
우리 피나님 집은 누누이 말하지만 대식구네, 대식구.
대식구죠.
어디서 처음 본 사촌 언니들이 이리도 많이 나오노. 아, 됐어. 그냥 말해.
70년생이고요, 저희 언니가.
이 사람은 남 뒷바라지 하다가 4시간 다 가야 되는 사람이다.
네. 그래요? 이 언니가 예전에 사귀던 남자친구가 있던 걸로 아는데 결혼을 안 했더라고요. 지금까지 솔로인 것 같은데 결혼을 할 수가 있을지.
이 언니는 딱 이 말 나온다. 내가 하면 사랑이고 남이 하면 불륜이다.
아, 내로남불.
내로남불 스타일이다. 있잖아. 억수로 시건방지게 점보게 된다. 이 언니 저울 보는데. 내 지금 되게 건방져 보이지?
<laughs> 네.
아, 딱 잘라 말해서 지난 날을 가히 잘 살았다고 표현할 순 없다. 남을 아프게 했으면 나도 아픔을 받아야 되는 거고, 남한테 죄를 지었으면 나도 죄를 받는 거다.
음,
사람 사는 게 다 그렇다.
음,
그런 연예인들 있잖아. 한창 잘 나가다가 주가를 달리다가 단 한 번의 실수로 패가망신하는.
음.
혼자 조금 뭔가 강하게 크려고 했던 노력도 했는 사람인데 항상 누군가에 의해서 희생을 해야 되는 사람이다.
아, 아.
가족을 위해서든 연인을 위해서든 친구들을 위해서든 뭔가 이 사람 앞에는 희생이 있는 사람이다. 그런 분위기에서 내가 살고자 했던 생각도 되게 컸던 사람이다.
음,
그로 인해서 사람을 많이 그리워하게 되고 집착을 하게 되고 뭔가 한 군데 빠지면은 못 헤어나오는 그런 성향이 조금 있는 사람이거든.
음, 음, 음.
어? 그런데 내로남불, 내가 하면 사랑이고 남이 하면 불륜인데 남을 아프게 했으면 나도 당연히 그 대가는 치르겠지.
불륜. 음.
그 대가를 톡톡히 치렀어. 치렀는데 이 사람 혹시 사촌 언니가, 그래, <laughs> 우리 피디님 말하는 사촌 언니가 혹시 예를 들어서 전 국민이 있잖아.
네.
전 국민으로 하여금 사기를 쳤어. 혹시 이분이
사기를 쳤다고 볼 수는 없죠.
그래?
음.
예를 들어서 감옥을 갔어.
아, 네.
아, 좀 이런 사람들 보기가 조금 애매하다.
왜요?
솔직히 좀 좋은 말은 안 나오는데 불쌍은 하고, 불쌍한데 불쌍하다라고 덮어두기에는 모든 사람이 실망도 많이 했고,
어, 저희 집안에서 되게 참한 언니였는데,
집안 이야기는 빼. <laughs> 내가 아는 미나 PD는 집안에 황씨가 없다. 알겠지?
아, 어쨌든 되게 참한 이미지였는데 갑자기 그 내로남불이 시전이 돼가지고 이미지가 완전 바닥으로 추락했죠.
그 사건 하나로?
네.
근데 내로남불로 감옥을 갔어?
뭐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.
어떡하면 진짜 인생 최대의 실수로 남은 인생이 평화롭지가 못하다. 남은 생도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속죄하는 마음, 속죄는 했다, 속죄는 했는데 내가 하는 본업에 다시 뛰어들 순 없다. 감히 말한다면 작년 올해 2년차가 새로 들어온다라는 소리는 들려와.
음, 음,
근데 그 말은 즉 작년까지는 사람이랑 뭔가 마찰로 인해서 내가 이별수다. 그런 게 계속 들어오거든.
네,
근데 올해 작년 말부터 올해 초부터 새로운 인연자랑 다시 하여금 뭔가 전자에 조금 슬픔을 잊는다든지 해서 다시 하여금 내가 새 가정을 조금 꾸려라는 형국은 나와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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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지금 가히 혼자 있다라는 걸로는 보여지지 않거든. 이렇게 사람들한테 드러내놓고 내가 누구랑 이렇게 삽니다라고도 말을 하기는 그렇지만 이분이 혼자인 걸로는 지금 안 보여져.
음. 그러면 몇 년 안에 결혼 소식이 있을까요?
이렇게 드러내고 할 결혼은 아닌 것 같다.
어,
실상. 한 번은 이렇게 사람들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겠지. 그런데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는데 똑같은 실수 두 번 하지 말란다. 똑같은 실수 두 번 하지 말고.
그럼 지금도 내로남불?
이게 왜냐면 그런 사람이 있다. 이게 사주에 보면, 사주라기 보면 기운에 딱 이렇게 우리가 종이를 이렇게 받아들어서 적잖아.
네.
적을 때 있잖아. 이상하게 옛날에 옛날 말로 우리가 하면 본실이 아니라 첩자리가 이렇게 보이는 할머니들이 있단 말이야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그런 사주가 조금 있긴 있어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분이 지금 시집을 한 번도 안 갔어.
음, 네.
시집을 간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혼남을 조금 만난다든지, 이혼남을 만난다든지, 뭔가 내가 본부인 자리 말고
아, 내연녀.
내연녀 너무 가슴 아프잖아. 내연녀는. 근데 좀 본실 자리보다는 그렇지 내연녀 아니면 첩자리라고 하여지는데, 뭐 그분이 가정이 없다면, 상대방의 가정이 없으면 문제가 될 건 아니잖아.
상관없으니까.
그런데 본부인 자리는 이분은 없다. 좀 이런 애정결핍이 억수로 강해 보인다.
음.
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상대방에 대한 마음은 진심인데 사회적으로 좀 매끄럽지 못한 인간관계가 많아.
아, 사회성이 떨어진다.
사회성이 떨어지는 인간관계들이 많은 거야. 내 주위에 항상 속출이 되는 거야.
음.
이분은 배우인 황수정님입니다. 황수정, 황수정.
난 모른다.
그 예전에 불륜 스캔들로 떠들썩하고 필로폰 투약으로 깜빵 가신 <laughs>
언제?
2002년쯤일 거예요.
나 진짜 이분을 모르겠다. 황수정?
얼굴 보면 아실 거예요. 그 허준에서 예진아 씨 맞.
예진아 씨.
네,
맞아, 맞아. 이분 마약으로 들어가지 않았나?
네 맞아요. 필로폰.
필로폰. 근데 왜 내로남불이야?
그 당시 필로폰 하면서 만났던 남자친구가 유부남이었어요.
가정이 있는.
네.
그때는 간통죄가 없었나? 있었나? 있었지.
지금 한 14년도에도 복귀를 노리셨는데 복귀가 안 됐어요.
힘들어. 이분은 복귀 힘들다.
아예.
조금 힘들다. 이분은 연예인도 쉽게 되진 않았다.
음,
뭐 이렇게 당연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엑스트라부터 해가지고
한 번에 일약 스타가 된 건 아니다 이 말씀이신 거예요?
그 허준 드라마로 뭐 일약 스타덤으로 올랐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전에 이분은 좀 장고생이 많은 스타일이다. 이분은 장고생이.
음,
그러니까는 자수성가해야 된다라는 거야. 사람들이 자수성가 팔자다 그러면 다 좋은 줄 아는데 아니야.
음,
이 사람은 하나부터 끝까지 자기가 발품 팔면서 다 다녀야 되는 사주를 가지고 다녔단 말이야.
음.
그래서 힘들어. 매 순간이.
또 구설이었던 게 남자 문제가 복잡하다라는 소문도 있었어요.
음.
진짜로 복잡한 사주예요?
음. 그러니까 이게 가장 먼저 들어오는 말이 내가 좀 전에 아, 왜 이렇게 건방지게 전바지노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스타병이 좀 많이 계셨나 봐. 그러니까 내가 남한테 상처를 주는 게 어떠하게 나한테 올 거라는 거를 조금 잊고 사셨나 봐.
음,
참 사람한테 상처 좀 많이 줬다는 소리가 나와.
음,
본인은 본인이 상처받은 것만 알고 내가 남한테 어떤 상처를 줬다라는 거를 조금 잊고 사셨나 봐. 그러니까 사람은 지은 대로 가고 한 대로 간다 그러잖아. 왜.
음,
남의 이런 인격을 내가 뭐 이렇다 저렇다 감나라 배나라 할 수는 없지만 내가 느껴졌을 때는 사람으로 인해서 본인이 사람을 그리워해서 사람을 많이 쫓았지만 그게 가히 좋은 인연이었다라는 소리가 좀 나오지가 않아. 근데 지금은 어떻게 살고 있나? 그래도 지금은 많이 안정됐어. 지금은 그래도 많이 안정도 돼 보이고 자기 딴에 속죄도 많이 했고 자기 딴에 많이 후회도 했는데 다시 한번 기회를 엿본다라는 거는 너무 큰 욕심이고 그래도 지금부터라도 좀 새 임자, 새로운 인연이랑 조금 안정권으로 들어가서 그냥 이렇게 개인 사업 같은 거 염두에 보면서 하기에는 기회가 좀 있어 보이거든.
음,
연예계 복귀는 좀 많이 어려워 보여.
음. 알겠습니다.
네.